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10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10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오늘 본문 말씀은 히스기야 왕이 병이 들어 죽어가고 있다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예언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을 찾아와 소망을 주기는커녕 곧 죽게 될 것이니 너는 집을 정리하라며 이제 너의 사명이 종착점에 왔으니 왕으로서 나라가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죽음을 잘 준비하라고 말까지 합니다. 투병 가운데 있었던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의 이 말에 마지막 희망까지도 빼앗기고 말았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수많은 왕들은 삶에서 이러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들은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힘 있는 나라나 그들이 섬기는 신들을 찾아 우상숭배를 해왔습니다. 하나님에게 희망이 없다고 판단되면 바로 떠나 새로운 하나님을 찾아 나섰던 것이지요. 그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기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절망적인 말을 하고 있는 이사야에게서 낯을 돌려 그의 고개를 돌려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며 나아갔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는 심히 슬퍼하며 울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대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삶과 자신의 마음을 진솔하게 토로하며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홀로 하나님께 기도하던 바로 그때 돌아가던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사야는 다시 돌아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셨고 내 눈물을 보았노라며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생명을 15년 연장하실 것이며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후에 이사야의 말대로 무화과 반죽을 가져와 상처에 발랐더니 히스기야 왕의 상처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해주신 이 놀라운 약속에 대한 하나님의 징표를 얻기를 원했습니다. 이사야는 그렇다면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제안합니다. 해를 앞으로 10도 움직이게 할지, 해를 뒤로 10도 움직이게 할지 너가 선택해 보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는 앞으로 해를 10도 움직이는 것도 놀라운 기적이지만 해가 뒤로 10도 움직이는 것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상상도 못할 만한 일이었기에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온 우주의 주인만이 하실 수 있는 뒤로 해가 10도 움직이는 징표를 구했습니다. 이사야가 이 말을 듣고 기도하자 태양이 10도 뒤로 물러가는 놀라운 징표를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들을 때 히스기야처럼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겠다는 어떤 기도의 공식을 배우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기도의 공식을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가 응답된 것은 그의 기도의 공식 때문이 아닙니다. 태양까지도 움직일 수 있는 온 우주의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의 왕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시며 히스기야의 왕이심을 보여주는 사건이 오늘 본문입니다. 히스기야에게 생긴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던 히스기야에게 여전히 문제 속에 있지만 여전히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은 자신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응답하여 온 우주의 왕의 모습으로 태양을 10도 움직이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인생에 문제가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여러 번 나아가 봤지만 절망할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포기하고 싶지는 않습니까? 오늘 히스기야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 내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앞에 오직 그분께 집중하며 나아가는 우리 강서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